짠. 헉, 엄청 크네. H&M에서 Geschirrtuch 티타올 2팩 주문했어요. 7.99유로더라고요. 근데 무료 배송이 돼가지고 고민 없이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위에다가 하나를 깔으려고요. 뭔가 세척할 때 좀 힘들어가지고 여기 먼지 쌓이면 이런 거 하나 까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색을 깔까, 이 색을 깔까. 바나나랑 케이크. Passt gut?
Hm.
예뻐?
Bisschen zu groß.
어?
Ein bisschen zu groß.
Das auch, aber 예뻐?
Ja, besser als vorher.
오케이.
Hm.
나머지 하나는 되게 커가지고 이렇게 식탁에 깔아봤는데 나름 예쁜 것 같아요. 인테리어 효과. Guten Appetit.
오늘은 밥을 먹고 마트에 가려고 합니다. 사실 계획이 없었는데 어제 남편 조부모님께서 연락이 오셨어요. 이제 봄이 다가오니까 잔디를 좀 정리하고 싶어 하신 것 같은데 이런 잔디 깎는 로봇? 그거를 구매하고 싶은데 마트에 가기가 좀 뭐하잖아요. 그래서 저희한테 부탁을 하셨어요. 지금까지는 이제 조부모님 따님, 고모님한테 계속 부탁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가까이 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고모님은 일도 바쁘고 애기들도 챙겨야 되고 하니까 이제 계속 부탁하게 뭐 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제 저희한테 되게 조심스럽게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그거 좀 마트에서 사다 줄 수 있냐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알겠다고 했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저희가 그렇게 멀리 떨어져 살지 않아요. 예전에 원래 조부모님도 좀 작은 마을? 좀 멀리 떨어진 마을에 살고 계셨는데 이제 두 분 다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병원도 자주 가게 되고 이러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병원 접근성이 마을은 떨어지니까 그런 거에서 되게 불편함을 느끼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큰 도시? 큰 도시는 아닌데 그래도 저희 주에서 로스톡이 좀 큰 도시거든요. 이제 마트나 병원 이런 접근성이 훨씬 좋다 보니까 훨씬 더 편하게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남편도 그 전에는 자기 일도 바쁘고 멀리 떨어져 살고 하다 보니까 연락도 자주 안 했던 걸로 알아요. 근데 이제 저랑 결혼하고 나서 그리고 조부모님이 이쪽에 이사 오고 나서 이렇게 자주 연락하고 왕래하고 하게 됐거든요. 여하튼 오늘은 그 잔디 깎는 로봇이 알디라는 그런 마트에서 이런 안개봇 이런 세일 상품으로 올라왔나 보더라고요. 그거 사러 갈 거고 가는 김에 저희도 필요한 것 좀 사오려고요.
근데 좀 가끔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나는 이렇게 멀리까지 와가지고 내 가족, 내 친구도 자주 못 만나는데 남편은 이렇게 근처에 가족들이 살고 있고 하니까 자주 보고 연락하잖아요. 그런 거는 참 불공평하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쩔 수 없죠. 국제 커플이라면 누구든 한 명은 좀 사실 희생을 하고 감수를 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밥 먹다가 <laughs> 갑자기 가족 얘기하니까 울컥.
In 200 Metern scharf links abbiegen und dann den Kreisverkehr an der ersten Ausfahrt verlassen.
Okay.
Have to buy this one이야?
Hm?
오케이. 잔디 깎는 기계. 아, 무거워. 으아. 잔디 깎는 기계를 무사히 샀고요. 이제 할머니 댁에 가려고 합니다.
분명히 채칼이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이상하네. 아까 할아버지 심부름 다녀와가지고 그 들른 마트에서 저희도 장을 조금 봐왔거든요. 당근을 사고 싶었는데 당근이 막 이런 <laughs> 스낵용 당근? 이런 거밖에 안 팔더라고요. 되게 얇은 당근을 사왔습니다. 갑자기 허기져가지고 참치비빔밥 해먹으려고요. 재료가 막 있진 않은데 당근하고 이거 샐러드 넣고 참치 넣고 그다음에 달걀 후라이 올리고 김 부셔갖고 그렇게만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채를 어떻게 썰지? 너무 조그매가지고 길게 이렇게 이렇게 모르겠다, 대충. 참치 듬뿍. 이렇게 참치 이거는 보관. 이렇게 간장 약간, 그다음에 고추장, 그다음에 참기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요. 저 배가 고프면 손이 떨려. 맛없을 수 없는 맛.
지금 이태원 클라쓰 정주행 중이거든요. 9화째 보고 있어요. 이거 보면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커피가 안 땡겨가지고 스무디 만들어 먹으려고요. Too much, maybe.
Mhm.
여보는 안 먹어?
괜찮아. Can I use the leftover?
응. 응. 맛있어. 아, 이 시려. 약간 좀 녹으면 먹어야겠어요. 과일이 너무 꽝꽝 얼어가지고. 맛있다.
This looks like a smoothie.
Perfect. 예쁘다. 여보가 만든 게 더 예뻐. 너무 맛있다. Danke. Perfekt gebacken.
Sicher?
응.
Ist das noch zu heiß? Nee, warte noch.
약간.
Jam, jetzt Jam drauf machen.
We have 10. Try.
Nein, ich muss meinen Frischkäse essen. Kannst du mir ein Messer geben? So.
응?
Ja, 감사.
Du kriegst Bauchschmerzen, wenn du das so heiß isst. Jo.
왜?
Weil man Bauchschmerzen bekommt.
야? But
I know. Yummy?
Yeah. How long did I stay?
Some hours.
오늘 금요일인데 아침부터 심한 두통이 있어가지고 오늘 계속 침대에서 누워가지고 잤거든요. 근데 그동안 남편이 이렇게 케이크를 구워놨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남편이 구워놓은 케이크 맛있어요.
오늘 날씨 최고예요. 17도거든요. 저희 집 주변에 사람 없는 곳으로 와서 지금 산책을 조금 하고 있어요. 오늘은 구름 한 점이 없네. 곧 이제 왕벚꽃이 필 시기거든요. 4월 한 중순? 지금 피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려고요. 신선한 공기 쐬니까 조금 살 것 같아요. 여기는 거리가 예쁘진 않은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산책하기 괜찮아요. 지금 같은 시기에. 근데 여기는 좀 예쁘다. 저는 저기 앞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15분 정도의 산책. 여기도 다 벚꽃나무거든요. 이 앞에 보이는 거. 근데 여기도 아직 안 폈어요. 이쪽 길이 싹 다 벚꽃인데. 이렇게 지금 피려고 맺혔네요. 봉우리가.
오늘은 김볶을 해먹을 건데요. 김치볶음밥이라고 하기가 뭐한 게 김치가 집에 얼마 안 남아가지고 삼겹살 볶음밥에 김치를 약간 넣은, 네, 그렇게 말해야 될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 여보. Spicy, I guess. I guess it's for 3 people.
Or me and you. I guess I will eat a little bit and you will eat everything.
No! We can eat maybe tomorrow as well.
Honey, you also want cola or what?
Oh, water, please.
Wie lange hast du heute Sport gemacht?
10 Minuten. Aber ich war draußen und bin 15 Minuten gelaufen.
No Kim?
맞다, 힘. 아, I forgot.
Can you mix and I will put one and one?
Yeah. I thought something is missing. Kim was missing.